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재는미식가 짜은 아재입니다. 오늘은 너무 짧아서 빨리빨리 설명할게요. 어, 보시면서 괜찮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네, 사랑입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라자냐면을 만들어 놓고, 네, 한 이틀 정도 지났어요. 제 경험상으로 의하면 한 일주일은 가요. 한 오 일에서 칠 일 사이. 네, 그 이상 지났다면 냄새를 맡아보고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라자냐를 만드는 방법은 뭐 간단하게 한 세 가지 정도 있어요. 예, 적어놨지만, 네, 컨벡션 오븐에서 백팔십 도에서 그릴스팀으로 한 칠 분에서 십 분, 그다음에 그냥 오븐에서 예열된 오븐에서 한 백팔십 도에서 네, 한 십 분 정도. 아니면 세 번째 전자레인지 돌리는 방법인데, 그래도 가장 좋은 방법이 전자레인지 돌리는 방법이 제일 빠르겠죠. 네, 편하고. 네, 광파오븐 같은 경우에는 전기를 많이 소모하죠. 네, 사용하면 전기세 많이 나와요. 그리고 컨벡션 오븐은 거의 집에 없을 거라고 생각해도 되고, 네, 거의 사용을 안, 하, 안 해보셨겠죠. 네, 그러니까 광파 오븐이나 전자레인지 돌리는데, 만약에 전자레인지도 없다, 그럼 라자냐면 만들지 마세요. 네, 만들면 되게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꼭 전자레인지나 오븐이 있으신 분만 라자냐면을 만들어서 네, 조리할 수 있도록 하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하고 난 라자냐면을 먹어보면 그냥 똑같아요. 스파게티면 넓게 만든 면을 가지고 그냥 누-, 누르대처럼 만드는 거죠. 제가 마트에 팔지 않아서 뭐를요? 네, 베사멜 소스를 팔지 않아서, 어, 크림 소스를 썼는데 많이 쓰면 짜요. 적당히 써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주로 미트 소스가 주 재료이고 베사멜이 없으면 크림 소스를 넣는데 적당히 넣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맛있게 만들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재는미식가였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